시장이 무너질 때 대부분은 하락장에서 매도를 하지만 이 신호는 정반대로 지금이 기회다 라고 알려줍니다. 이 보조 지표는 높은 정확도로 바닥 구간을 포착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도 주식, 암호화폐, 외환 등 어떤 자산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다는 범용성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잠시 후 실제 비트코인 차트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격이 급락한 뒤 보조지표에서 초록색 신호가 나타납니다. 이 신호는 해당 구간이 바닥일 가능성이 높고 곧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의미예요. 차트를 이어서 보면 실제로 가격이 반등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자리에서 매수 포지션을 잡았다면 꽤 수익성 있는 거래가 되었을 겁니다. 여기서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죠. 이거 너무 좋아 보이는데 진짜일까? 실제로 효과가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지표의 정체와 어떤 자산에서도 바닥을 잡아내는 방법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지표는 Williams VIX Fix예요. 래리 윌리엄스가 만든 보조 지표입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트레이딩 뷰에서 아무 차트나 열고 상단 메뉴에서 보조 지표를 클릭하세요. 검색창에 씨엠 Williams VIX Fix Find Market Bottoms라고 입력한 뒤 제작자가 크리스 무디로 되어 있는 버전을 선택하면 됩니다. 예시로 비트코인 차트를 사용해 볼게요. 그리고 제 경험상 이 지표는 네 시간 봉이나 일봉 같은 큰 시간대에서 더 신뢰도가 높습니다. 설정은 기본값 그대로 두셔도 충분합니다. 물론 원하는 대로 조정할 수도 있지만 기본 설정이 가장 안정적이에요. 이 지표는 어떤 원리로 작동할까요? 핵심은 단순합니다. 시장의 바닥은 대개 변동성이 극대화될 때 나타납니다. VIX Fix는 각 봉의 저가와 과거 최고가를 비교해 변동성을 수치화합니다. 히스토그램 막대가 길수록 변동성이 크다는 뜻이고 그만큼 바닥일 가능성도 높아지는 거죠. 즉 막대가 초록색으로 변하면 변동성이 극단에 도달했다, 바닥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주식, 암호화폐, 외환 등 어떤 자산에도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어요. 그렇다고 이 지표 하나만 믿고 바로 매매에 들어가는 건 위험합니다. 두 가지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첫 번째는 허위 신호입니다. 바닥을 잘 잡을 때도 있지만 가짜 신호가 나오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실시간 혼선입니다. 실시간 차트에서는 초록색 신호가 여러 번 깜빡이면서 헷갈리게 할 때가 있어요. 이 문제를 보완하려면 stochastic oscillator와 같이 쓰는 게 좋아요. 보조 지표에서 stochastic을 검색해 추가하세요. 다만 기본 설정은 다소 복잡할 수 있으니 저는 custom 설정을 추천합니다. Stochastic custom 설정은 위에서부터 오, 삼, 삼으로 설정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두 지표를 결합한 전략을 알려드릴게요. 일. VIX Fix 초록색 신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 Stochastic 파란 선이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는지 확인합니다. 삼. 파란색 선이 주황선을 상향 돌파하면 진입 신호예요. 사. 마지막으로 캔들이 마감됐는지 확인 후 진입하세요. Stop loss는 직전 스윙 저점 아래에다가 익절은 stop loss 두 배 이상을 설정해주세요. 차트를 보면 실제로 가격이 반등해 목표치에 도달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지표는 하락장에서 바닥 탐지에 특히 강합니다. 하락장이든 조정장이든 변동성이 극단으로 치닫는 순간 이 지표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렇다면 고점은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바닥은 변동성이 큰 순간에 나오지만 고점은 반대로 변동성이 낮을 때 자주 발생합니다. 기존 VIX Fix는 이런 저변동 구간에서는 잘 작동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를 보완한 지표가 따로 있습니다. 보조 지표에서 씨엠 Williams VIX Fix Finder Market Top and Bottoms를 검색하고 제작자가 아론스톤인 버전을 선택하세요. 이 지표는 고점과 저점을 동시에 잡아낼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초록색 신호는 고점 후보, 빨간색 신호는 저점 후보입니다. 고점을 찾는 방법도 바닥을 찾는 방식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일. 상승 추세 중 초록색 신호가 뜨는 걸 확인합니다. 이. Stochastic 파란 선이 과매수 구간에 들어온 뒤 주황선을 하향 돌파하는지 봅니다. 삼. 조건이 맞으면 진입, stop loss는 직전 고점 위, 익절은 두 배 이상으로 설정합니다. 이 지표는 단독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지만 다른 전략과 함께 쓰면 훨씬 강력해집니다. 예를 들어 order block detector와 결합하는 방법이 있어요. 보조 지표에서 order block detector를 검색하고 제작자가 럭스 알고인 버전을 선택하세요. 설정은 건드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지표를 추가하셨으면 초록색 구간, 빨간색 구간들이 나옵니다. 초록색 구간은 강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빨간색 구간은 강한 저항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차트에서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Order block 구간에서 반등 가능성 표시되고요. 같은 구간에서 VIX Fix 초록색 신호 발생했습니다. Stochastic golden cross 확인 후 진입합니다. Stop loss는 order block 중앙, 익절은 두 배 혹은 다음 order block 구간으로 설정합니다. 결과는 깔끔한 수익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자, 오늘은 Williams VIX Fix 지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Stochastic 같은 보조 지표와 함께 쓰면 성공 확률을 훨씬 높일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어떤 지표도 무조건적인 수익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충분히 테스트를 해보시고 모의 거래를 통해 직접 검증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실제 자금을 투입하실 때도 반드시 소액으로 연습하면서 경험을 쌓는 것이 안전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